안녕하세요. 조원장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학부형님들이 저희 학원에 내원하셔서 많은 상담을 하셨는데요. 학원에 오셔서 예전 학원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많이 들려주셨어요. 그런데 가끔 너무하다라는 싶을 정도의 피해 사례들을 제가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학부형 여러분들이 무용학원을 선택할 때 기준이 되는 어떤 기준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는 아셔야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째는 잘못된 티칭이에요. 이 잘못된 티칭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처음은 선생님이 정말 성의가 없을 경우, 이런 거는 이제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지각을 한다거나 아이들이 수업을 너무 지루해 한다거나 수업에 준비가 안 돼서, 또는 수업 시간에 수업을 안 하고 논다거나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를 작품을 해야 되는데 물구나무를 서야 된다. 근데 본인이 못 쓰니까 나가서 배워오라고 한다거나, 옆돌기 테크닉을 해야 돼요. 그런데 나는 못하니까 나가서 어디 가서 배워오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성의가 없는 거에 대한 잘못된 티칭이 첫 번째로 꼽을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학원에 돈을 내고 적은 돈도 아닌데 그걸 다 내고 보내니까 선생님들이 그걸 다 소화해 주시는 게 사실 맞아요. 그리고 수업도 항상 준비해 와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이 정말로 몰라서 못 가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만약에 어머님들께서 저한테 오는 경우는 이대에 가고 싶어서 오는 경우, 그 다음에 좋은 예고에 가고 싶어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이대를 가려면 예를 들어서 이대의 기본기와 그다음에 이대의 그 춤 스타일, 그리고 입시 전략 같은 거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있겠죠. 그러면 그 학원을 선택하는 게 맞겠죠. 만약에 어머님께서 지방에 있는 학교를 원한다, 나는 이 학교가 좋아, 나는 집 앞에 있는 학교를 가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선생님한테 배워도 충분할 겁니다. 그 선생님이 그 학교 본교 출신인다거나 아니면 그쪽에 대한 루트를 정확하게 알고 계실 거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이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A 학군에 속하는 그런 대학을 보내고 싶다, 아니면 좋은 예고를 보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금이라도 서울로 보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바른 길을 제대로 밟아갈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원비 과다 청구를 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원비가 이게 과다한 건지 아닌 거에 대한 또 기준을 우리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우선 강남 시세를 보면요. 중고등학생의 레슨비는 보통 9에서 12만 원, 60분 기준이고요. 그리고 학원비는 60에서 80만 원 정도 선입니다. 이게 강남의 시세예요. 그러니까 여기보다 너무 과하게 많다거나 또는 이거 저거 더 붙여가지고 이때는 더 해야 돼요 라고 해서 100만 원, 120만 원 이렇게 넘어가면 문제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원비 과다 청구에 하나 더 하면 입시생이라 그래서 2배, 3배 이렇게 받는 학원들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서 어떤 학원에서 보니까 고3이라고 해서 레슨비를 갑자기 회당 25만 원을 받는 학원을 제가 실제로 봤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엄마들이 너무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학원을 옮기는 것도 방법이다 라면서 배짱을 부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고3 수험생이 학원을 옮기기 쉽지 않다라는 약점을 잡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이건 정말 비윤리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에 스승이 아이를 위해서 더 가르쳐주지 못할 망정 그걸 약점을 잡고선 2배, 3배의 레슨비를 청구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사실 그런 일이 있기 전에 사실 어머님들이 느꼈을 거예요. 너무 돈을 바라나? 약간 이런 느낌이 오셨을 텐데 그때 사실 어머님들이 주변을 알아보시고 학원을 옮기시는 게 맞지 않았을까. 너무 늦게 학원을 알아보니까 아이도 다시 재수를 고려해야 되고 어머님들도 너무 많이 이제 돈이 나갔으니까 힘들어 하시고 이제 몸도 마음도 다 버리고선 이렇게 학원을 찾아다니는 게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세 번째는 원장의 작품 다주기. 우선 원장 선생님들이 욕심이 많으셔서 아이들한테 작품을 많이 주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이유는 이제 첫째로는 작품비가 비싸잖아요. 당연히 저도 작품 다 주고 제가 돈 다 벌면 좋죠. 그런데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리고 관리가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원장 선생님은 상담도 해야 되고 경영도 해야 되고 입시 전략도 짜야 되고 그리고 외부 활동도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야 아이가 학교를 잘 갈 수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에서 티칭도 하고 작품도 주고 콩쿨도 따라가서 케어를 다 한다? 한 7, 8명 되는 아이를? 그러면 좀 내 아이가 소외될 가능성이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희는 기준이 있어요. 다른 학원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한 선생님당 담당 학생을 5명까지 최대 매칭을 해줍니다. 그 선생님은 아이한테 레슨도 하고요. 그다음에 콩쿨 케어도 하고요. 작품도 주고 이 세 가지를 풀세트로 그 아이한테 맞춰서 해줍니다. 그렇게 해야 내 아이가 온전히 그 가르침을 받고 케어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원장 선생님이 작품을 다 짜주는데 문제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우선 여러 개의 작품을 주기 때문에 작품의 성향이 비슷해지죠. 원장 선생님이 작품을 다 짜주고 그리고 그걸 자기가 다 봐줄 수가 없으니까 기존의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돌려막기 형식으로 레슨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때의 문제점은 뭐냐면 작품을 줬던 원장 선생님의 포인트는 이 부분인데 작품을 봐준 선생님은 여기가 액센트인 것 같아 라고 잘못 짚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주관적인 거고 움직임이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실력이 늘기는커녕 퇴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선생님이 작품을 줬으면 그 선생님이 온전히 그 아이를 케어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원장 선생님들이라 하는 분들은 보통 30대를 훌쩍 넘고 40대, 50대인 선생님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요즘 젊은 트렌드를 잘 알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지금 학원 운영하면서 이렇게 막 공연도 많이 보고 뭐 현장에도 가보지만 제가 직접 무브먼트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젊은 트렌드를 잘 안다라고 저도 자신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그런 나이가 많은 원장님께서 아이 여러 명에게 작품을 준다는 거는 사실 내 아이한테 너무 좀 손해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무용학원에 대해서 기준점이 좀 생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내가 좀 피해를 받고 있다거나 난 좀 이런 디테일이 더 궁금한데 라고 하시는 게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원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